안녕하세요. 리나꽃입니다. 오늘은 작품 소개를 해볼 건데요. 제가 오늘은 잘 만들어진 것만 소개를 할 거예요. 일단 첫 번째는 이건데요. 이것도 좀 잘 만든 것 같기는 해요. 이게 살짝 색이 섞였긴 했는데 2단이라서 제가 좋아하거든요. 이거는 제가 이거 시작한 지, 미니어쳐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올린 거예요. 이렇게 레인보우 맛이고요. 글라우스 데코로 했고, 여기는 아이클레이였을 거예요, 아마. 그리고 이거는 예전에 방송에 나갔는데 제가 아마 지웠을 거예요. 이거는 롤케이크인데, 롤케이크? 그런데, 롤케이크, 순수한 우유 케이크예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잘 만들었다고 생각하긴 하는데 좀 모양이 살짝 아쉬워요. 모양이 좀 동그래야 되는데 이게 살짝 이렇게 옆으로 돼가지고. 근데 이런 딸기 시럽이거든요. 딸기 시럽 생크림 케이크. 근데 이런 거는 되게 마음에 드는데 이게 살짝 모양이 살짝 아쉬워요. 그리고 이거는 이거 큰 사이즈랑 작은 사이즈 있는데 이게 작은 사이즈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아니다, 큰 사이즈다. 얘가 큰 사이즈예요. 근데 작은 사이즈도 있긴 한데 왜 안 했냐면 걔 뭐가 묻어가지고. 이것도 예전에 방송에 나갔었는데 그런데 제가 삭제했어요. 이렇게 딸기 시럽 똥똥 이렇게 점점점 돼 있고 이렇게 화이트 초콜릿 같이 이렇게 해놨어요. 이거는 이름이 딸기 시럽 생크림 케이크 화이트 초콜릿. 그리고 이거는 네, 딱딱하게 잘 굳었어요. 이거는 뭐냐면 수박 젤리예요. 수박 젤리인데 얘가 어떻게 됐냐면 제가 이때 수박 젤리를 처음 만들어 보는 거였어요. 이때가 이거 만들었을 때. 그래가지고 여기가 살짝 빈틈이 살짝 있고요. 그리고 수박이 원래 이렇게 이쑤시개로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둘 다 내려오면 이쁜데 제가 하는 방법을 처음 해가지고 하는 방법을 잘 모르겠어서 이렇게 뒤에도 보이고, 근데 해봤는데 뒤에도 보이고 앞에도 보이고 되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빨강색으로 레진이랑 섞어서 살짝 투명하게 했고요. 그리고 이거는요, 치즈케이크예요. 딱딱하죠? 여기 레진이 묻어있어서 이거는 치즈케이크인데 많은 분들이 어? 많은 제 친구들이 다 고구마 케이크인 줄 알더라고요. 근데 치즈케이크와 더 비슷해요. 이 별 모양. 아, 초점이 너무 안 맞아요. 됐다. 네, 이렇게 치즈케이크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요, 여기 원래 이렇게 살짝 이렇게 있었는데 이게 좀 떼어졌어요, 생크림이. 이 딸기 토핑 있고요. 흔들린다, 살짝. 이거는요, 딸기 무스 생크림 케이크예요. 이거는 이렇게 파스텔로 채색해줬고요. 천사점토로 만들었고요. 이거는 레진인 줄 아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거는 목공풀로 빨강색이랑 하얀색 조절해가면서 섞어서 이렇게 했고요. 살짝 반지르르하게 보이는 거 있죠? 그거예요. 이거는 제가 전에 생크림을 만들어놨어요. 그래가지고 지퍼백으로 짜서 했는데 되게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 친구들한테 보여줬더니 이게 이쁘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이거는 딸기 토핑이에요. 딸기 토핑. 이거는 그 조그만한 마을에서 산 딸기 토핑이고요. 얘랑 되게 색깔이 비슷하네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거는 고구마 무스 케이크예요.
이거는 여기 고구마 토핑이 있고요. 여기 약간 살짝 자세히 보시면 이게 고구마 무스 미니 케이크라고 해야 되나? 여기가 살짝 아직 안 말랐네요. 잠깐만요. 모양을 좀 잡아야겠다. 네. 요거는 이렇게 파스텔로 채색해준 거고요. 살짝 하얀색이 보인다. 여기 약간 반지르르한 거는요. 이것도 목공풀로 해준 거고요. 이 생크림은 그 생크림 있잖아요. 그 생크림으로 살짝 이렇게 남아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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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구마 무스 케이크가 이런 표현이 있으면 이쁜 것 같아서 제 생각 이렇게 했어요. 제가 한번 해본 거고요. 이거를 제가 뭘 보고 하진 않았어요. 그냥 해본 건데, 근데 보고 했긴 했다. 그 누구신지는 모르겠는데, 보고 한 게 아니에요. 보고 난 건 아니에요. 보고 한 건. 똑같이 한 건 아니야. 이건 녹차 무스 케이크, 아니, 녹차 케이크예요. 생크림. 근데 이 생크림, 아, 진짜. 아니, 이게 아직 안 말랐나? 생크림이? 아, 아직 안 말랐네. 이거는요, 생크림이 이렇게 좀 높았어요. 이렇게 탁, 이렇게 돼 있었는데 이게 부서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모양이 됐어요. 이 녹차, 이게 허브잎인지 녹차잎인지는 잘은 모르겠는데 녹차잎을 그때 좀 만들기가 좀 그래서 이 토핑을 한번 써봤어요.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파스텔로 채색을 해줬고요. 이게 여기서 공통점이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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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트예요. 이거 먼저 제일 만들었고 같은 하루에 만들었는데 이거 다음에 이거 다음에 이거 만들고 다음에 이거 만들고 다음에 이거 만들었어요. 이렇게 좀 다른 점은 생크림 모양이 좀 다르고요. 크기도 조금 달라요. 그렇지만 좀 비슷해요. 세트! 그리고 또 있어요. 뭐냐면 이거예요. 이건데 뭐가 있냐면 뒤에는 토핑들이 있고요. 이거 하나하나씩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이거는요, 제가 잘 만든 거를 담아놨어요.
더 많긴 한데 좀 잘 만든 것만 해놔서 여기 좀 제가 적은 건 아니고요. 이거 하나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이거는요, 과일 빙수예요. 바닐라 아이스크림 과일 빙수예요. 여기 바닐라 아이스크림이랑 팥 있고요. 그리고 이런 토핑들도 있어요. 각종 토핑들 쪼마나 마을에서 산 것이고요. 이것도 쪼마에서 산 그릇이에요. 이거는 과일 샐러드예요. 잘 만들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친구가. 이건 제가 직접 만든 샐러드 파우더에다 이거 방울토마토는 그냥 빨강색이랑 천사점토랑 동글동글하게 해서 이렇게 만들었고요. 이거는 이걸 직접 보시면 좀 노란색 물이, 약간 노란색 드레싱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이건 레몬 드레싱으로 한 거예요. 레몬 드레싱은 레진이라서 좀 딱딱하게 굳었어요. 이거는요, 이것도 과일 빙수인데 초콜릿 아이스크림 과일 빙수예요. 얘네들도 각종 토핑들, 과일들이 있고요. 이런 거 좀, 이거랑 이거는 받은 거고요. 이거는 그 문구점에서 산 거, 이건 쪼마에서 산 거. 이거는 누가 줬어요. 이렇게 이 접시는 제 친구가 만들어준 거고요. 이거는 초콜릿 생크림 케이크예요. 이건 생크림 이렇게 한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딸기 초콜릿이랑 화이트 초콜릿 여기 이렇게 붙어있고, 이거는 원래, 이거는 설탕. 원래 샐러드 파우더인데 약간 설탕같이 했어요. 그리고 이거는요, 돈가스 정식인데 돈가스 소스를 만들다가 제가 실패를 했어요. 여기 살짝 물감이 살짝 묻어. 이게 돈가스 소스가 너무 크고 밥에 비해서 제가 이상해서 잘랐더니 더 이상해지고 안 말라서 못하겠어서 이 살짝 물감이 원래 묻나봐요. 묻는다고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이거는요, 제가 튀김가루가 없어요. 제가 지금 생모래를 사야 돼서 없는 거예요. 제가 수제로 만들고 싶은데 그래서 없어서, 튀김가루가 없어서 친구가 그냥 이렇게 콕콕 찔러보면, 이쑤시개로 한번 찔러보면 될 것 같다고 그렇게 말을 해서 돈가스를 이렇게 만들었고요. 좀 비슷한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이건 밥이에요. 밥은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 살짝 검은색 물감이 묻었어요. 여기에 이쑤시개 이렇게 찍어서 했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건 과일? 잠깐만요. 과일 샐러드예요. 근데 과일톱, 네. 아, 진짜 초점. 이거는, 어우, 샐러드 파우더 제가 수제로 만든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오렌지 토핑 쪼마에서 산 거예요. 그리고 그릇은, 돈가스 정식 집에 가면 그릇이 검은색으로 나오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검은색으로 해봤어요. 이거 살짝 물감이 좀 많이 묻네요. 이런 식으로 있고요. 아이고, 뒤에는 그릇이 별로예요. 네, 이런 식으로 있고, 왜 떡볶이가 없냐면 떡볶이가 좀 이렇게 안 묻히고 그릇에 만들면 괜찮은데 그릇에 좀 묻힌 게 있어서 떡볶이는 안 보여드리기로 했고요. 네, 이렇게 해서 잘 만든 것만 모아서 작품 소개를 해봤어요. 많이 많이 신청도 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앞으로도 많이 많이 시청해주시고 구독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